네.
3 minutes better.
3 hours better. <laughs>
지훈 3시간이라는데?
아, 지호 걔 뭐 고추 없어? <laughs> 아니 진짜. 아, 나 이런 말까지 안 하려는데.
이성 친구랑 1박 2일 자고 오는 나의 애인 또는 전 애인이랑 단둘이 술 마시는 나의 애인. Wow.
Oh, Jesus. That's hard.
하나, 둘, 셋. 오.
What the fuck, sir? Come on.
왜냐면 술 들어가면 첫 번 거는 술 없잖아요. 뭔가 술 들어가면 실수할 수도 있는데 그냥 호텔 뭐 같은 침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술은 괜찮지.
술 괜찮죠?
그냥 친구로
그러니까 차라리 한다면 그 둘 중에 선택을 한다면 술이 낫죠. 왜냐면 내가 데리러 갈 수도 있고.
그냥 약간 더 이상 애기도 아니고 다 성인인데 그러면 굳이 같은 침대나 그런 곳에 자야 하나 싶은 거죠. 이성이면. 그리고 전 남자친구, 전 여자친구랑 친구일 수도 있잖아요.
그지.
술은 먹는 거는 내가 어느 정도 제어하고 컨트롤할 수 있잖아. 그래 10시까지만 마셔. 그리고 그래.
모셔.
조금 뭐 그래 그 친구 뭐 잘 지낸다지? <laughs> 네 이러면서 하는 거잖아. 그 정도는 이해해 줄 수 있잖아.
Come on, so come on.
They can sleep. They can sleep.
They can sleep. Just asleep.
I accept that you want to drink with your ex.
I will not accept that you want to drink with your ex. 2 a.m. drinking.
Why?
Just the two of them. Scary guys.
Three?
The two of them.
Two.
Three?
<laughs> Why it became three? Oh my god.
Very scary.
근데 X는 좀 짜증나지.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선택은 하나잖아요. 밸런스 게임 이거잖아요.
왜 자꾸 갑자기 자기 만들었다는 것처럼.
아직 안 그랬어? 아직 안 그랬어. 근데 왠지 불안하잖아, 괜히. 괜히 찝찝하잖아. 그래서 더 불안한 거지.
낯선 여자와 하는 남친.
아니면 낯선 남자와 하는 남친.
오.
<laughs> She looks like no.
둘 다 하는?
섹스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약간 imagination이야.
잠깐만, 첫 번째가 이성이고 두 번째가 동성.
아니야. 나 그냥 여자랑 사는.
See guys.
남자랑 같이 자면 그러면 나한테 솔직하게 얘기 안 했단 거죠? 저기요?
잠깐만. 미안, 미안. 낯선 남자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잠깐만.
아니 콘돔 꼈어요 안 꼈어요? 안 꼈어?
동선이면은 왠지 약간 커밍아웃하기 부끄럽거나 힘들어서 나랑 약간 그 핑계로 사귀었나 그 마음이 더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나도.
그냥 친구랑 술 마시겠다고 했을 때마다 바람 폈나?
했을 때도 막 생각이 드는 거지, 이제.
진짜 그냥 친구 아니었나?
그렇지. <clears throat>
남자끼리 여행 갔을 때 뭐 했지? 약간 이게 더 힘들 것 같아.
음. 음.
I'm gonna break up anyway. Doesn't really matter. <laughs>
여자친구가 다른 여자랑 그게 임신은 안 하잖아. <laughs>
아.
낭자 대 낭자잖아. 남자 대 정자가 없잖아. <laughs> 그나마 이해해주세요. 그나마.
되게 복잡하게 대답했다. <laughs>
절친 집에 내 애인의 팬티. 애인 집에 나의 절친의 팬티.
야, 와, 이거.
My best friend's panty. <laughs> My girlfriend's house.
애인 팬티가 전 집에, 애인 팬티가 전 집에.
첫 번 거는 친구 집에서 발견. 두 번째는 남자친구, 애인 집에서 발견. 근데 똑같은데 했던 행동? Oh, shit. Wow.
Either way, it's horrible, guys. <laughs>
뭐가 차라리 나. 팬티가 있대.
와. 오, 절친 집에 있는 게 나아요? 와.
Finally, the same. <laughs>
팬티 vibe.
친구 집에서 어쩌다가 숙박하게 됐어. 뭐 어쩌다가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 약간 왜 내 남자친구 집에서 자지? 약간 이거 될 수도 있지.
That's a really good evidence.
Either evidence is more than enough for me.
약간 지금 마음이 아파지고 있어 지금. <laughs>
두 케이스 그냥 발견하자마자 팬티를 갈겨야 찢어버릴 것 같긴 한데, 팬티 화형식을 할 것 같긴 한데, 그 팬티하고 내 best friend잖아.
Fire!
내 best friend 고추 화형식도 할 거예요. 그냥 바로 다 태워. 지포라이터로 태워야 돼.
남이 하는 거 내가 보기. 아니면 내가 하는 거 남이 보기.
Wow.
이거는 이제 알겠네. 남이 누군데. <laughs>
하나, 둘, 셋. 셋. 그냥 보자. 우린 방관하자.
그리고 야동이 뭔데? 남 하는 거 보는 거잖아. <laughs> 그게 야동인데.
그러네. 그러네.
저는 그냥 다른 사람 나를 본다는 건 상상만 해도 토할 것 같아요.
오, 맞아, 맞아.
Like, imagine other people watching you, like, god damn.
<laughs> God damn.
God damn.
내가 보잖아? 그럼 보고 그냥 와 쩐다 오 이럴 수 있고, 눈 감으면 돼. 보고 싫은 장면 이렇게 감으면 되잖아. 누가 나 보잖아? 여러분들 관계할 때 얼굴 진짜 못생겼어요. 진짜 쪽팔려. 진짜. <laughs> 절정에 오르잖아. 그런 못생김도 없어.
그런 ugly face 없어. Ugly duck이야 그냥.
근데 JK 다 이거 JK 이거 들었어요? 의심되는데 이거 안 걸리려고 그런 것 같은데.
결정에 오면 못생겨진다고.
배에 계속 힘주고 있을 것 같아. 똥 빼볼까 봐. 뭔지 알지? 느낌 알지? 그 느낌 알지? 괜히 막 여기 근육 있는 척 하려고 힘 계속 주고 있고 막 괜히 막 이러고 있고 막 계속 막. 뭔지 알지? 그런 느낌 알잖아. 알잖아. 댓글 알잖아. 댓글 달아줘요. 알잖아요. 다 그런 느낌 알잖아요. 달았네. 맞잖아.
마지막.
아, 마지막이에요 벌써?
이상형 팬티 속에 내 손. 내 팬티 속에 이상형 손.
와우. 근데 죄송한데 이딴 식으로 만든 새끼 누구예요? <laughs>
처음에가 내 손. My hand.
Hand. My hand.
내 손은 O, 상대방 손은 X. 상대방 아니고 이상형.
상대방 손이.
<laughs>
<laughs>
나 쉬운데? 되게 개 쉬운데?
쉬운데? Why, where?
아, because you wanna get it both.
<laughs>
나는 당하는 거 좋아한다니까?
아니 얼굴 빨개지네 이거. 얼굴 빨개지네 이거.
It's my ideal type guy. I wanna be touched.
저는 원래 first move 안 합니다.
오.
저는 눈치 보고 그 사람 날 좋아하는 거 딱 이제 티나면 괜찮은데 저는 절대 먼저 막 하지 않아요.
오 맞아요, 저도. 저 먼저 이렇게 안 해요.
남의 바지에 손을 왜 넣어 갑자기 뜬금없이, 그렇지 않아? 뭐 하는 거야?
No, because it's my ideal type girl. I don't know, you just want to her to be happy. <laughs> Very charismatic, very charismatic. <laughs>
자신 있게 해주면 멋있지 뭐.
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좋아요. <laughs>
전 천천히 기다립니다.
그래서 여자친구 없는 거야.
그래? 남의 바지에 손을 넣어야지. 야, 오늘부터 오지게 넣고 다녀야겠다, 야.
상상을 못한 대답이어서 wow, it breaks the stereotype of Gio.
Best stereotype of you. <laughs> What's my stereotype?
아, 이렇게 복잡한 게임 있는지도 몰랐어요. 아, 진짜 하나만 선택해야 되니까 둘 다 shit인데.
재밌네.
I really thought like I know song like quite a lot. So I really would expect actually like our answers to match it, but they didn't at all. I got it. <laughs>
지금 아무거나 들어도 안 맞으려나?
That's it.
1, 2, 3.
Oh my god.
우리는 평생 안 맞을 건가 봐.
We don't get along well, guys.
오늘 카슨의 조언이 되게 기억이 남네요. 내가 먼저 선뜻 다가가서 바지에 손을 넣어야 된다.
럭키를 기다리면은 늦는다.
뭔가 빨개 벗겨진 기분이에요. 네. 이 게임을 만들어주신 유니 PD님, 아, 네, 감사드립니다. 네.
I honestly thought everyone would like it better, like to be touched.
Understandable, but it's still no.
Sacrifice.
Sacrifice goes first, guys.
Your hand is sacrifice.
<laughs>
아, 여러분들한테 물어볼게요. 코리안브로스 영상 구독하고 매일매일 보기, 아니면 코리안브로스 영상 볼 때마다 싫어요 누르기.
무슨 선택이야?
애인 집에 팬티 놓지 마세요.
어허!
Okay, bye bye.